당신의 삶에 크고 긍정적인 변화가 곧 일어날 것입니다. 이로 인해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삶의 새로운 장이 열리고 있으며 이제 풍요와 감사가 가득한 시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현재 우주는 모든 것을 당신에게 유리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주가 당신의 에너지와 본성에 맞는 사람을 보내는 이 특별한 시간을 받아들이세요. 그들을 만나면 정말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당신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침착하게 당신에게 속한 것이 완벽한 시기에 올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십시오. 인생의 타이밍을 믿고 희망을 잃지 마세요. 우주가 당신과 함께 있고 모든 시간을 인도합니다. 부정적인 마음이 올라오면 예술활동과 함께 하시고 긍정적 에너지로 계속 전진하십시오. 멋진 기적이 당신에게 오고 있으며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우주가 나를 위해 준비한 모든 축복을 받아들인다. 내 삶에는 긍정적이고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나는 풍요와 감사로 가득 찬 새로운 장을 열어간다. 나는 완벽한 타이밍에 필요한 모든 것이 찾아올 것임을 알고 있다. 우주는 나의 에너지와 본성에 맞는 사람들을 내게 보내준다. 나는 항상 희망을 잃지 않고 긍정적 마음으로 나아간다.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올 때 나는 예술활동으로 나를 치유한다. 나는 내가 받을 자격이 있는 모든 축복과 기적을 받아들인다. 내 삶의 모든 순간이 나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존재한다. 나는 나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그에 따라 행동한다. 우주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며 나를 인도한다. 모든 도전은 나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든다. 나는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변화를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는 나 자신과 내 주위의 모든 것에 감사함을 느낀다. 나는 우주가 나를 위해 준비한 모든 축복을 받아들인다. 내 삶에는 긍정적이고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나는 풍요와 감사로 가득 찬 새로운 장을 열어간다. 나는 완벽한 타이밍에 필요한 모든 것이 찾아올 것임을 알고 있다. 우주는 나의 에너지와 본성에 맞는 사람들을 내게 보내준다. 나는 항상 희망을 잃지 않고 긍정적 마음으로 나아간다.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올 때 나는 예술활동으로 나를 치유한다. 나는 내가 받을 자격이 있는 모든 축복과 기적을 받아들인다. 내 삶의 모든 순간이 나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존재한다. 나는 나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그에 따라 행동한다. 우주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며 나를 인도한다. 모든 도전은 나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든다. 나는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변화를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는 나 자신과 내 주위의 모든 것에 감사함을 느낀다. 나는 우주가 나를 위해 준비한 모든 축복을 받아들인다. 내 삶에는 긍정적이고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나는 풍요와 감사로 가득 찬 새로운 장을 열어간다.
나는 완벽한 타이밍에 필요한 모든 것이 찾아올 것임을 알고 있다. 우주는 나의 에너지와 본성에 맞는 사람들을 내게 보내준다. 나는 항상 희망을 잃지 않고 긍정적 마음으로 나아간다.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올 때 나는 예술활동으로 나를 치유한다. 나는 내가 받을 자격이 있는 모든 축복과 기적을 받아들인다. 내 삶의 모든 순간이 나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존재한다. 나는 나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그에 따라 행동한다. 우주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며 나를 인도한다. 모든 도전은 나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든다. 나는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변화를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는 나 자신과 내 주위의 모든 것에 감사함을 느낀다. 나는 우주가 나를 위해 준비한 모든 축복을 받아들인다. 내 삶에는 긍정적이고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나는 풍요와 감사로 가득 찬 새로운 장을 열어간다. 나는 완벽한 타이밍에 필요한 모든 것이 찾아올 것임을 알고 있다. 우주는 나의 에너지와 본성에 맞는 사람들을 내게 보내준다. 나는 항상 희망을 잃지 않고 긍정적 마음으로 나아간다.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올 때 나는 예술활동으로 나를 치유한다. 나는 내가 받을 자격이 있는 모든 축복과 기적을 받아들인다. 내 삶의 모든 순간이 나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존재한다. 나는 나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그에 따라 행동한다. 우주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며 나를 인도한다. 모든 도전은 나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든다. 나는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변화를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는 나 자신과 내 주위의 모든 것에 감사함을 느낀다. 나는 우주가 나를 위해 준비한 모든 축복을 받아들인다. 내 삶에는 긍정적이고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나는 풍요와 감사로 가득 찬 새로운 장을 열어간다. 나는 완벽한 타이밍에 필요한 모든 것이 찾아올 것임을 알고 있다. 우주는 나의 에너지와 본성에 맞는 사람들을 내게 보내준다. 나는 항상 희망을 잃지 않고 긍정적 마음으로 나아간다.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올 때 나는 예술활동으로 나를 치유한다. 나는 내가 받을 자격이 있는 모든 축복과 기적을 받아들인다. 내 삶의 모든 순간이 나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존재한다. 나는 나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그에 따라 행동한다. 우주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며 나를 인도한다. 모든 도전은 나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든다. 나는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변화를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는 나 자신과 내 주위의 모든 것에 감사함을 느낀다. 나는 우주가 나를 위해 준비한 모든 축복을 받아들인다. 내 삶에는 긍정적이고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나는 풍요와 감사로 가득 찬 새로운 장을 열어간다. 나는 완벽한 타이밍에 필요한 모든 것이 찾아올 것임을 알고 있다. 우주는 나의 에너지와 본성에 맞는 사람들을 내게 보내준다. 나는 항상 희망을 잃지 않고 긍정적 마음으로 나아간다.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올 때 나는 예술활동으로 나를 치유한다. 나는 내가 받을 자격이 있는 모든 축복과 기적을 받아들인다.
내 삶의 모든 순간이 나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존재한다. 나는 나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그에 따라 행동한다. 우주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며 나를 인도한다. 모든 도전은 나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든다. 나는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변화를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는 나 자신과 내 주위의 모든 것에 감사함을 느낀다. 나는 우주가 나를 위해 준비한 모든 축복을 받아들인다. 내 삶에는 긍정적이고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나는 풍요와 감사로 가득 찬 새로운 장을 열어간다. 나는 완벽한 타이밍에 필요한 모든 것이 찾아올 것임을 알고 있다. 우주는 나의 에너지와 본성에 맞는 사람들을 내게 보내준다. 나는 항상 희망을 잃지 않고 긍정적 마음으로 나아간다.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올 때 나는 예술활동으로 나를 치유한다. 나는 내가 받을 자격이 있는 모든 축복과 기적을 받아들인다. 내 삶의 모든 순간이 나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존재한다. 나는 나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그에 따라 행동한다. 우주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며 나를 인도한다. 모든 도전은 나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든다. 나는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변화를 기꺼이 받아들인다. 나는 나 자신과 내 주위의 모든 것에 감사함을 느낀다.